숲 속을 걷고 싶을 때 어떻게 하십니까? 도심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차를 타고 시 외곽까지 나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경남과기대가 캠퍼스에 산책로를 조성해 지역민에게 개방하는 것을 검토 중인데 혁신도시 공공기관들도 지원에 나섰습니다. 김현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하늘에 닿을 듯 높디 높은 나무들이 울창한 숲을 이뤘습니다. 성인 남성도 쉽게 가릴 만큼 큰 둘레는 나무의 나이가 수백 년은 좋게 됐음을 짐작케 합니다. 풍성한 이파리들이 선선한 그늘을 만들고 새소리와 풀벌레 소리는 도시의 번잡함을 잠시나마 잊게 해줍니다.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길은 도시 외곽산의 숲길이 아닙니다. 바로 진주 도심 한가운데 위치한 경남과기대 캠퍼스 아닙니다. 경남과기대는 전신인 농대 시절부터 많은 나무를 심었고 그 결과 지금은 도심지에서는 좀처럼 보기 힘든 울창한 숲이 형성됐습니다. 버즘나무와 느티나무, 소나무 등 수종도 다양한데 특히 최근에는 대학 곳곳에 맥문동을 심어 운치를 더하고 있습니다. 다만 곳곳이 풀숲이라 산책하기 그리 좋은 환경은 아니었는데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혁신도시 공공기관이 나섰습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는 경남과기대 동평기숙사에서 100주년 기념관에 이르는 470m 구간에 테마 산책로를 조성했습니다. 건강정보는 물론 휴게 공간까지 제공하는 이곳은 LH 균형 발전길로 이름 지어졌습니다.
도심 속에서 이런 녹지 공간을 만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도심 속 숲길을 이용함으로 인해서 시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하시고 조명을 통해서 야간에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숲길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남동발전도 경남과기대 산책로 조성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대학 내 대표적인 공원인 주라기숲 산책로 정비를 위해 후원금 1억 원을 전달했습니다. 공원 조성도 조성이지만 친환경 저탄소 전환을 위한 정부의 그린 뉴딜 정책에도 하나의 상징물이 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현재 정부의 그린 뉴딜 정책하고 연계를 해서 대학 내에 지역민과 공유할 수 있는 휴게쉼터 조성 관련해서 산책로 정비를 함으로써 우리가 도심 속의 공원화 이런 부분에 지원을 하고자.
경남과기대는 앞으로 숲길을 일반 시민들에게 개방해 도심 속 공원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그동안 대학이라는 울타리 탓에 일반 시민들은 접근이 쉽지 않았는데 이번에 산책로를 만들면서 그 경계를 허물었습니다.
도심에 있기 때문에 많은 주민들이 이쪽을 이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것은 건강이고요. 또 우리 요즘 코로나 시대에 집에서 나오지 못하는 여러분들, 그러나 이런 부분에 나오게 되면은 또 맑은 공기를 마실 수가 있고, 이 대학을 우리 시민들에게 이렇게 돌려드린다는 측면이 강합니다.
지역대학과 공공기관의 작은 협업이 대학생들은 물론 지역민들의 삶의 질 향상이라는 산학협력의 좋은 사례를 남겼습니다.
SCS 김현우입니다.